쟤는 왜 서? 아. 나만 왔구나. 사우디아라비아 도착했습니다. 예. 오, 깨끗합니다. 카드를 오, 고 겠습니다. 열어봐야 돼. 안에 아무것도 없는지 확인, 체크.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아무것도 없는지 체크. 화장실 체크. 예. 아, 좋다. 아, 깨끗해. 아, 깨끗해. 내 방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짠, 바깥의 view. 꼼꼼해서 안 보여.
자, 사우디의 아침은 어떨까요? 지금 아침 열 시인데 다다다. 으, 이렇게 밝았어? 어떡해. 헉, 어머나, 이게 뭐야? 우와, 이거 사람 사는 데 난 거 봐. 우와. 가보자. 가봅시다. 스타벅스 안 가고 로컬 브런치 카페를 갈 거예요. 쭉 걸어. 쟤는 왜 서? 아, 내가 선글라스 껴야 되겠다. 안 되겠다. 쟤 왜 서는 거야? 도로에 아무도 없어요. 어, 뭐 이렇게 아무도 없어. 큰 길로 다시 나가야 되겠다. 큰 길로 가겠습니다. 달려갈래. 아, 무서워. 뭐야. 여기였는데? 어? 아무마스 여기 맞다. Hello. 완전 힙한. Do you have table for? Only one. That's nice. Maybe outside. Yeah, thank you. Let's go. <laughs> Thank you. Hello. 너무 예뻐요. 여기 약간 한국 스타일. 어, thank you. Thank you. 라떼가 나왔습니다. 아, 맛있게 생겼다. 와. 음. 라떼 맛있다. 맛있겠다. 따라라란딴. 맛있겠다. 와우. 이 안에가 이렇게. 오, 대박. 계란. 브리오슈에다가 이렇게. 맛있겠다. 이 소스를 쫙 해서. 음, 음. 이쪽으로 쭉 가면 된대요. 사진 한번 찍어야 되겠다. 와, 여기 쇼핑몰도 있고 사람들이 있긴 하네요. 와, 다행이다. 하이. <laughs> 여기 크리스피 크림, 여기 케이에프씨, 저기 하디스, 저기 끝에는 스타벅스. 근데 도로가 진짜 깨끗한 것 같아요. 도로 봐, 막 반질반질해. 나 지금 어디야? <laughs> 자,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 돼?
이거 열었나요? 안 열었나? 아, 열었네. 어, 열었다. 아, 열었다. 쇼핑몰 있네. 좋네. 아유, 먹을 데 있네. 한번 볼까요? 먹을 데가 뭐가 있나 볼까? 디저트도 팔고 좋은데요? 이렇게 사람들도 있고 카페도 있고. 좀 이따가 네 시에 다시 자야 돼서 커피는 한 잔이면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크다. 한번 볼까요? 뭐가 있는지? 사팔에 삼십이, 삼천 원. 사팔에 삼십이, 한 삼천 원? 맛있겠다. 치토스 종류 진짜 많아요, 근데. 대박 사건. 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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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지. 꼬꼬면. 너를 여기서 볼 줄이야. 꼬꼬면. 해물탕면. <laughs> 남자라면. 밥용 김도 있고. 어, 요볶이. 나 그러면 호텔에서 이거 먹어야 되겠다. 대박 사건. 이거 사고 해봐. 사천 원. 어우, 맛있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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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이거 한국 건가? 팔도. 아, 나 호텔에서 저녁에 이거 먹으면 되겠다. 다행이다. 진짜 대박 사건. 맛선생 왜 여기 있니? 맛선생, <laughs> 너 여기서도 유명하니? 십팔 유로니, 아, 십팔 리알이니까 이십 곱하기 사는 한 칠천 원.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맛선생이 진짜 웃긴 것 같아. 뭔 줄 알고 사? <laughs> 여기 김도 팔고. 김은 외국 사람들이 다 좋아해. 이거 두 개에 이천 원. 하나에 천 원꼴. 대박. 이렇게 하나씩도 팔고요. 비비고 하나에 천 원 정도. 대박이다. <laughs> 독일 애들도 좋아해요. 여기도 튀김가루가 그렇게 유명해요. 독일에서도 튀김가루가 유명하거든요. 한국 거. 신기하다. 불닭소스랑 다 있네. 어머나. 불닭소스 이사팔 팔천 원. 다 있었네. 아이고, 저녁 여기서 사 먹으면 되겠네. 어머, 여기 핫도그도 팔고요. 어머, 뽀로로가 파네요. 아, 이천 원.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신기해. 하이네켄도 다 알코올이 없어. 여기 난리 났어. 여기 애들 너무 좋아하겠다. 이건 키즈 카페 같은데, 아, 키즈 카페가 아니구나. 어른들이 놀고 있습니다. 아, 아, 어른이 아니었구나. 애들이었구나. 아, 어른인 줄. <gasps> 우와, 실내에 이런 게 있어. 대박이다.
배고파서 잠이 안 와가지고 아직 wake up 시간까지 한 시간 남았는데요. 잠이 안 와. 그래서 왕뚜껑 같은데? 팔도에서 나온 거? 아까 전에 여기 까르푸에서 산 거. 아, 맞다. 젓가락이 없잖아. 아, 어떡해. 젓가락이 없어. 아, 젓가락이 없네. 미쳤어. 젓가락이 없어. 아, oh my god. 숟가락 있어. 아, 캐빈백에 숟가락이 있었어요. 숟가락으로 먹으면 되려나? 대박 사건. 어떡해. 숟가락으로 국물이라도 먹어도 되니까. 아까 전에 그 점심 먹고 어, 따로 먹은 게 없어가지고 국물이라도 먹어야 되겠어. 어, 숟가락 있는 게 어디야. 대박. 숟가락 있었어. 사우디에서 이 한국 라면 파는 게 어디야?
진짜?
음, 맛있어.
핸드폰 하나도 제대로 못 훔쳐서 니네 아빠한테 난 신용이 없어.
<clears throat> 맛있다.
아이, 슬기 아빠 핸드폰 예리가 훔친.
이제 드라마 보면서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이 정도면 됐어. 음, 수출용이어서 안 맵나 봐요. 하나도 안 매워. 약간 플라스틱 맛 나요. <laughs> 아, 배부르다. 디저트 먹어줘야지요. 음. Hallo. Hey. Hallo.
Ich mach die Emergency Exit Zeichen an.